우리가 언론이다. 단디지켜 이재명. 오늘의 한마디. 사일공 총선 디데이 오십일 일. 이번 총선은 입틀막 같은 폭정을 멈춰 세우고 민생 파탄, 경제 파탄의 책임을 묻는 선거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 논란이 심각합니다. 어떻게 한 번에 이천 명을 증원하겠다는 것인지 걱정입니다. 국정을 정략적으로 운영해선 안 됩니다. 민주당 정부에서 연간 사백 명을 증원하자 했을 때 여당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사백 명의 무려 다섯 배인 이천 명을 당장 증원하면 의대들이 수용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정원 확대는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공공의대, 지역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같은 콘텐츠가 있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비상대책기구를 만들어 의사협회 측과 협의하겠습니다. 단디지켜 이재명.